달서구 음식문화거리 육성 사업 박차. 2024년 달서구 음식문화거리 지정을 위한 신청 모집. 권해철 기자대구 달서구가 달서구를 대표하는 먹거리 골목 2024년 달서구 음식문화거리 지정을 위해 2월 19일부터 3월 13일까지 신청 모집을 한다. 달서구 음식문화거리는 2021년 11월 제정된 달서구 음식문화거리 지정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의해 거리 환경 및 시설, 거리의 역사성 등 평가 및 심의위원회 심의를 통해 지정한다. 지난해 이곡으뜸길 음식문화거리, 젊코 음식문화거리 2개소를 지정했다. 올해 음식문화거리 지정 목표는 2개소 정도이다. 달서구가 15일 먹거리 골목 상인회장 및 임원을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개최해 2024년 음식문화거리 지정지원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지정 신청 안내를 할 예정이다. 신청 대상은 음식점 일반 휴게 음식점, 제과점이 30개 이상 밀집되고 상인회가 구성된 먹거리 골목이다. 신청 기간은 2월 19일부터 3월 13일까지로 참여를 희망하는 먹거리 골목은 달서구 위생과로 방문 신청하면 되며, 모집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달서구청 홈페이지 고시공고에서 확인할 수 있다. 지정된 음식문화거리에는 지정서를 교부하고 음식문화 개선 사업 및 음식문화거리 활성화를 위한 홍보, 우선 지원 등 다양한 지원을 할 계획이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달서구 음식문화거리 지정지원 사업을 통해 개성과 경쟁력 있는 달서 먹거리 골목 발굴 육성하여 침체된 골목 상권 활성화 및 외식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